안녕하세요.
오, 기호 1번
안녕하세요.
어디서 놀러 오셨어요? 어디서?
이재명입니다.
진주.
아, 진주에서.
제가 진주에서 오랫동안 있었어요. 제가 진주에서 훈련 받았어요. 공군.
저 공군.
공군? 저 공군 학사장교인데.
아, 저는 그냥 병사.
병. 아.
아니 혹시 누구예요?
예?
누구세요?
기호 1번 이재명 선거운동원이에요.
아니 본인 누구예요?
저는 박주민이라 그래요.
박주민 의원님이라고.
잠깐 딱
의원이에요?
네.
국회의원.
죄송한데
국회의원이에요.
네.
선생님 무슨 지역구예요?
선생님 죄송한데
아니 물어보고 싶.
서울 지역이에요.
아니 지역?
서울 지역인데 아니 거예요?
아니 국회의원이 시민이 물어봤는데 대답 잘못된 거예요?
아, 잘못 말씀드린 건가요?
아니 잘못된 거예요.
아, 아닙니다.
잘못된 거예요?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맞죠.
맞죠.
아 얘기 말씀 들어보려고.
예, 말씀 마시고. 예, 예.
네.
그래서 어떻게 놀러 오시게 됐어요?
친구끼리 그냥 이제 우정여행.
예, 그래요. 알겠어요.
우정님.
즐겁게, 예, 화이팅. 예, 열심히 할게요.
다 지금 다 비슷해요? 마음이 지금. 오, 누구야?
마음 잘 노시고, 예, 끝까지 열심히 할게요.
화이팅!
네.
화이팅.
끝났어요?
오, 하나야, 하나, 하나.
끝났어요. 그러면 의원님으로서
1번이야.
네,
은평구 의원님이라고요?
그거 1번.
네, 박주민이요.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제가 하나 질문해 오세요.
편하게 물어보세요.
반갑습니다.
촬영하시고 같이 오셔서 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이왕이면 의원님이 더 잘 이렇게 답변을 하는 거를 담으면 너무 좋잖아요.
하나만 하나. 네.
의원님한테 좋잖아요.
아니, 그래서 몇 예.
맞잖아요. 그럼 저도 하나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혹시 호텔 경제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호텔 경제론이요?
네, 승수효과에서 승수효과가 뭔지 아세요?
승수효과도 알고요.
뭐예요? 아, 그럼 질문을 드릴게요.
한계 소비 성향도 알고 있고요.
승수효과를 먼저 한번 설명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왜냐하면 이재명 의원님께서 이렇게 했네요. 아, 호텔 경제론은 승수효과를 설명하기 위해 극단적으로 표현한 단순 예시다 그랬거든요. 승수효과를 한 번만 설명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승수효과나 돈을 풀었을 때 어느 정도의 파생 효과를 나타내느냐는 거잖아요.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승수효과 뭐예요? 그러니까 승수효과 그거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도
설명을 좀 해주세요. 설명을 좀 해주세요. 자.
어떻게 알고 있는데요?
제가 설명해 드릴까요? 승수효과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당연히 국회의원이잖아요. 저는 일반 시민이고, 그럼 누가 더 대한민국 경제에 더 잘해야 될까요?
예.
제가 더 잘해야 돼요? 그럼 제가 국회의원 하죠.
아니, 제가 말씀드린 게, 자,
그러니까 설명 한번 해보세요. 아시잖아요. <laughs> 아니 이거는
근데 왜, 아, 참, 이 질문을 왜 하는데요?
왜냐면요, 이재명 대통령 후보님이 그걸 위해서 뽑아달라잖아요.
예. 네. 네. 네.
그럼 그게 정확하게 명확하게 얘기를 해야
그건 아니고요. 선생님,
네.
저도 아 이게 맞으면 이게 맞다.
네.
역시 이재명 후보님이 이게 맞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면 누가 맞는데요?
이래야 정확하게 지시를 하죠.
아니, 그건
아니 누가 맞는 게 아니라
누가 맞는데요?
아니, 아니, 선생님.
설명을 달라고요. 설명. 네.
제가 동의대학 사회복지학 교수인데 성수효과는 우리
일단 알겠고요. 일단 알겠고요.
이게 뭔데요?
박주민님 이야기가 맞아요.
뭐예요? 그게 뭐예요?
동의대학 사회복지학
승수효과 뭐예요?
아니, 그러니까 돈을 풀면 이 돈이 돌고 돌고 돌면서 파급 효과가 계속
교수고 나발이고 그게 아니라 뭐. 근데 그 도는
파급 효과를 얼마나 나타내는
나타나니까 그걸 승수
과정에서
거고,
효과.
교수님이시니까 아시잖아요.
파이팅!
맞아요.
그 다음에, 예.
도는 과정에서 그게 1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 입에 들어가잖아요. 그럼 1이 아니거든요.
아, 그건,
저기요, 이런 걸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극단적인 사례를 얘기한 거잖아요.
얘기하시려면 술 안 먹고 말짱할 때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술 안 먹었어요.
술 먹었어요, 누가 봐도.
아니, 그래서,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술 안 먹었어요. 가요,
그렇게 얘기하지 마요.
아니, 안 먹었어요.
가요. 빨리 갑시다, 갑시다.
의원님,
예.
다른 분하고
자, 이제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얘기하세요. 지금 여기
예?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촬영하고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잖아요.
있는데, 와, 이상한
저는 국회의원
그러니까,
사람이네.
의원님들을 다 응원하는데 저는 한
이상한 사람이네.
선생님, 선생님,
사람의 아니 촬영 좀 해주세요.
아니
아니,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 아니 촬영 해주세요. 네.
이러시면
그래서,
아니, 저는
선생님,
잠시만.
아니 저는 촬영 해주세요.
아니, 아니, 선생님, 선생님,
저는 한 사람의 청년 시민으로서 궁금해서 그런 거예요, 진짜로.
아니 지금은 가로막고 있는데.
그래서
네.
네, 여기
저희가 지금
의원님, 저는
기다리고 있을게요.
선생님, 말씀을 들으실 생각은 있으세요?
저기요.
너무 있어요.
그럼 가만히 좀, 제가 말을 하는 동안에 좀 가만히 계셔주세요.
너무 그러면요, 저는 그러면 한 가지 약속해주세요.
예.
저는 의원님이랑 대화를 하고 싶지 다른 분들이 제가 질문할 때 막 개입하시는데, 네.
그러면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어차피 설명을 좀 드리고 제가 말씀 듣기 쉽게 하니까.
왜냐면 저도
일단 자, 이렇게 할게요.
너무 존경하는데, 네, 네.
제 명함을 좀 주세요. 아, 그러니까 이동할 테니까
신고했어.
촬영 좀 해주세요. 네.
명함을 좀 주세요.
이상하네.
오늘 지금 제가 보기에 좀 상황도 상황이고, 그러니까.
상스럽네. <clears throat>
아니요, 저는 이재명 의원님을 지지하는데 한 번씩 그게 네, 알고 있어요.
자, 요게 제 명함이고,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으니까 연락을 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지금 몇 명 보고 있어요.
네.
몇 명 보고 있어요.
지금 뭐 하는데, 지금?
아니, 몇 명, 아니 의원님 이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니 지금 이동을 지금 막고 있는 건 내가 강제로.
교수님,
아니, 그렇게 따지실 필요 없어요. 따지실 필요 없어요.
부산의 동의대학교 교수시라면서 그러면 교수님도 가르치는 사람이 20대잖아요.
아니, 선생님. 자,
저 20대거든요.
예. 제가 갈게요.
시간을 계속 계실 수 없으세요. 아, 교수님, 저 20대.
예, 오세요.
아니, 대한민국 제가 살 미래인데.
아니, 여기 좀 막아주세요.
아니, 교수님, 아니, 의원님, 제가 살 미래인데.
못 오게. 얘도 못 오게 막아주세요. 왜 못 막아요?
아니, 잠깐만.
갑시다. 자, 의원님 가요, 의원님 가요, 의원님 가요.
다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잘 들어보세요.
의원님 가요.
자, 대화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아니, 일단 그냥 지금 해주세요. 아니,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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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제가, 선생님, 제가 지금 말씀을 지금 드릴게요, 그러면.
이거요. 지금 전 지지하는 정당이 없어요.
알았어. 선생님, 한계 소비 성향이 1이냐 아니냐, 순환될 때 어떻게 1이 될 수 있느냐, 그거를
아니, 경찰 부르면 될 것 같은데 왜 안 부르는 거야?
그러면 의원님은 소득 주도 성장을 바라시는 거예요?
따지는 거잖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질문을 하셨으니까 한계 소비 성향이 과연 1이냐, 1인
네. 전 의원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아니, 그냥 경찰을 부르세요.
경우가 있을 수 있냐라고 지금 여쭤보시는 게 핵심인 거잖아요.
네.
그 비판의 핵심이 그거거든요.
경찰 부르는 건 뭐 선거법에 거쳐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운이 좋을 때 한계 소비 성향이 1이 되는
저 사람 지금 계속 다른
그러면
경우가
질문하면서 계속 하고
호텔을
있느냐라고.
있으니까.
예약했을 때 취소를 하는 게 도움이 되는 건가요?
아니 그래서 한계 소비 성향이 1인 경우를 가정한
아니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하면 어때요?
순환에 대한 설명이라고 분명히 우리 후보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요. 알고 있어요. 저는 너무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예. 그럼 제 말이 안 틀린 것도 아시겠네, 지금
의원님,
추워. 난 여기 앉아 있을래, 여기.
설명이.
의원님은 지금
한계 소비 성향이 1인 것을 가정해서 설명하신 거다라고
근데 사장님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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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얘기했잖아요.
모든 것을 증명할 때
안녕하세요.
예.
네.
가정을 하잖아요. 근데 그
그럼요.
아니, 지금 저 카메라가 저기 있는데.
가정이 틀리면 그 뒤는 다 틀린 거예요.
아니, 가정은 1로 설정할 수도
아, 여기 있을게요, 그냥. 네, 여기 가만히
근데 가정이 1이
있고
있을게요, 난.
틀릴 수가 있죠.
아,
아니
0.5로 설정할 수도 있고.
추워서.
1 그러면 0.5로 설명해 주세요.
네네네.
아니, 그래서 1이,
1은 틀렸거든요. 어떻게 돈이 도는데 계속 같은 1로 돌아요.
그러니까 1인 것, 예를 들어서 아까
가정이 틀렸잖아요. 1번.
들인데,
그분이 마이크 떠나고 나서 저한테 뭘 물어보는 줄 아세요? 나 그게 마음이 아팠어.
뭐래요?
저보고 대학교 어디 나왔니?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만약에 제가 뭐 어떤 대학을 나와야 좋은 겁니까? 아, 서울대 정도 나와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 서울대 법대 나왔는데 그랬더니 <laughs> 말을 잘 못하시는 거예요, 그다음에.
그러니까.
그때부터?
아니, 그쵸.
<laughs>
자기는 서울대
근데 저는
아이고 참.
정도는 나와야 된다고 막 얘기를 하길래
어,
아까 그거 필로 느꼈어요.
서울대 법대 나왔는데 그러니까 또 딱 움츠러드시더라고.
그 느낌으로.
그래서 제가 아, 너무 답답하고
느꼈어요, 느꼈어요.
아이고.
마음도 아프고 그런데 아마 그분은 그냥 막 무시하고 싶었을 거야.
근데 저는 지금, 맞아요, 맞아요.
민주당은 되게 뭐 이렇게 하시고 싶었을 거야.
네, 맞아요. 네, 네.
아까도 교수님이라 그래서 딱 움츠러더라고요, 그 친구가.
근데 왜 그런 성향? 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